그림과 같이 곡선 y는 로그 이의 x 위에 한 점, 자, A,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원, 와이 원이고요. 얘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곡선 y는 이엑스제곱과 만나는 점을 B라 하자. 요 점을 지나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지금 얘는 로그 이엑스고 얘는 음, 이엑스제곱. 로그와 지수죠. 밑이 똑같죠. 이로. 그럼 서로 역함수 관계예요. 역함수 관계. 역함수 관계는 그래프가 y는 x의 대칭이 되죠. 대칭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도 y는 x의 대칭입니다. 같은. 그래서 자, 요 점에 대칭점이 요 점이 돼요. 이렇게 x. 여기가 지금 아까 엑스 투, 와이 투인데 어, 대칭이기 때문에 엑스와이의 부호를 어, 엑스와이 값을 바꾼 거죠. 바꾸면 요거 요 값이 와이 원, 엑스 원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어, 엑스 투와 와이 원은 같고요. 와이 투와 엑스 원은 같습니다. 자, 이거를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점 비오를 지나는 직선 L이 곡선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리고 선이 만나는 점을 C라고 하자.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삼각형 오에이씨의 넓이 두 배일 때 오에이비 전체 삼각형이 오에이비, 오에이씨의 넓이 두 배. 자, 오에이씨 요 넓이의 두 배래요. 이 전체 넓이가 이 넓이의 두 배. 그럼 결국 이쪽 넓이랑 이쪽 넓이가 똑같은 거죠. 똑같으면 얘를 밑변으로 봤을 때 넓이 똑같기 때문에 이 밑변의 중점이 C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길이가 같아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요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요거 요거 y는 x 대칭이었죠. 대칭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그러니까 오비나 오에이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길이나 요 길이나 같은 거예요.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오씨는 이분의 일의 오에이다. 오씨 길이가 이분의 일의 오에이. 그러니까 요 길이의 절반이 얘가 된다. 아까 오비와 오에이가 같다 그랬죠. 그죠? 오씨는 또 이거의 중점이고, 그죠? 그러니까 오씨와 씨비가 같기 때문에 여기서 이 오에이 길이는 오씨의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고요. 니은 엑스 투 더하기 와이 원이 자, 네 배의 엑스 쓰리 그랬어요. 자, 요거 좌표가 여기가 엑스 쓰리입니다. 쓰리인데 여기 길이 같기 때문에 자, 여기가 엑스 투인데 엑스 쓰리는 엑스 투의 절반이 되겠죠.
이렇게 돼요. 여기 대입을 해보면 사 곱하기 엑스 쓰리 네 배 해주면 네 배 해주면 이 값이 이 엑스 투랑 같죠. 그러니까 엑스 투 하나씩 빼보면, 이렇게 빼보면은 결국은 와이 원과 엑스 투가 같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건데 와이 원과 엑스 투가 같았죠. 와이 원과 엑스 투가 같기 때문에 자, 만족합니다. 등호. 그래서 니은도 참 이렇게 되고요. 그럼 직선 L의 기울기는 이것이다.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요 점의 좌표를요. 자, 요 점이 요거 위에 있으니까 내가 t, 이렇게 쓸게요. 그럼 이의 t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C는 자, 이거의 원점과 B의 중점이죠. 그래서 이걸 다 이로 나누면 돼요. 이 C점의 좌표는 이분의 t, 어, 이로 나누면 이분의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돼요. 근데 이 C점이 어디 있냐면은 이 곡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이 값이 얘를 만족해 줍니다. 대입을 해주면 자, y값 이거 이의 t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분의 일의 x, x는 이분의 t. 자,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이거니까 마이너스의 이분의 t와 같습니다. 자, 밑이 이로 같으니까 지수가 같으면 되겠죠. 이 티 마이너스 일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t와 같으면 되고요. 그래서 이 곱해보면은 이 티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t. 자, 일로 넘기면 삼 티가 이고요. 삼으로 나누면 t는 삼분의 이가 돼요. 그래서 t 값이 삼분의 이입니다. 삼분의 이. 그럼 기울기 구하면 되겠죠? 뭐 이거분의 이거니까 여기서 바로 기울기가 t분의 이의 t제곱인데 t값 구한 걸 대입을 할게요. 삼분의 이를 대입하면은 삼분의 이분의 이의 삼분의 이 이렇게 돼요. 이거 이제 분자 분모예요. 삼을 곱하면 이거 사라지면 삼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겠죠. 분자로 이렇게 삼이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밑이 이죠. 나누기 이기 때문에 자, 이거 지수 계산을 해주면 이에 삼분의 이 제곱이고 나누기 이니까 이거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삼 곱하기 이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분의 일이죠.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으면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하고 똑같네요. 디귿도 참이 됩니다. 그래서 옳은 것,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